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 와, 이렇게 건강하게 다시 만나니 너무너무 반가워요. 우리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실지 잘 들어보아요. 한들한들 바람도 살랑살랑 풀잎도 예수님을 찬양하지요. 친구들 안녕. 나는 쉬, 바람이라고 해. 나뭇잎들이 살랑살랑 움직일 때, 풀잎들이 한들한들 흔들릴 때 나 바람이가 있다는 걸 우리 친구들은 알고 있지? 나 바람이가 눈에 보여? 우리 친구들 눈에는 내가 보이지 않지만 나뭇잎들이 흔들릴 때, 꽃잎들이 한들한들 거릴 때, 머리카락이 슝 하고 날릴 때 내가 있다는 걸 알고 있지. 나는 보이지 않지만 절대로 절대로 없는 게 아니야. 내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 모두 알고 있지. 그런데 나처럼 보이지 않지만 진짜 진짜 이 세상의 주인이 분이 계셔. 바로 누구실까? 하나님이시지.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 바로 하나님이셔. 그런데 하나님은 손도 없고 발도 없는데 이 세상을 어떻게 만드셨을까? 바로 말씀으로 이 세상을 만드셨지. 빛이 있어라 말씀하시니 진짜 빛이 생겼고, 땅들아 바다야 있어라 하니까 진짜 진짜 땅들도 바다도 생겼어. 나무야 있어라, 코끼리야 있어라, 깡총깡총 토끼야 있어라 하니까 진짜로 진짜로 생겼지. 나처럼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진짜로 진짜로 살아계신 분이야. 친구들, 이 사실을 꼭 기억하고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 사랑하는 친구들, 살랑살랑 나뭇잎이 흔들릴 때, 한들한들 꽃잎들이 흔들릴 때, 머리카락이 숭 하고 날릴 때, 하고 소리가 들릴 때 바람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서 보이지 않지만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가 함께 계시다고 생각하지 않을 때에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알려주신대요. 우리 함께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베다니라는 곳에 나사로와 마르다와 마리아 삼남매가 살고 있었어요. 이들은 예수님이 정말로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나사로와 마르다와 마리아도 예수님을 정말 정말 사랑했어요. 그런데 그만 나사로가 깊은 병에 들고 말았어요. 어떡하죠? 곧 죽을 수도 있어요. <laughs> 이 일을 어떡하면 좋아. 우리 오빠가 곧 죽게 생겼어. 금방 나을 줄 알았는데 병이 점점 더 깊어지고 있잖아. 어떡하면 좋아. 하, 그러게 이 일을 어떡하면 좋을까 말이야? 곰곰이 생각했던 마르다는 마리아에게 말했어요. 마리아, 마리아, 우리에게 예수님이 계시잖아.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의 눈도 뜨게 해주시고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그 예수님이라면 우리 오빠 나사로를 고쳐주실 수 있을 거야. 우리 지금 사람들을 보내서 우리 예수님을 모셔오자. 마르다와 마리아는 사람들을 보내서 예수님을 빨리빨리 모셔오라고 했어요. 마르다와 마리아가 보낸 사람들이 예수님이 있는 곳에 도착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큰일 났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나사로가 다 죽게 생겼습니다. 지금 마리아와 마르다가 보내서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희와 지금 빨리빨리 가주십시오. 그 병을 빨리 고쳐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이 소식을 듣고 말씀하셨어요. 나사로는 죽는 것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이 될 것이다. 나사로의 죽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될 것이며 하나님의 아들이 그 일로 인하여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다. 아, 그러니까요, 예수님, 지금 빨리 저희와 함께 가시지요. 지금 마리아와 마르다와 나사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셔서 예수님이 꼭꼭 고쳐주세요. 하지만 이 이야기를 들은 예수님은요, 가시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돌려보내셨어요. 그리고 계시던 곳에서 이 일이나 더 머물러 계셨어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이 소식을 듣고 너무너무 슬펐어요. 예수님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지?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했잖아. 지난번 집에 오셔서 우리랑 같이 식사를 하실 때 우리를 정말 정말 사랑하신다고 했는데 어떻게 우리 오빠를 고쳐주시지 않을 수가 있어? 우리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이 계신 거야? 우리보다 더 중요한 사람이 있었던 거야? 예수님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어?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냐고. <laughs> 마르다와 마리아는 너무너무 실망했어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너무너무 슬펐어요. 예수님이 당장 눈에 보이지 않으니 너무너무 답답하고 예수님이 미웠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마리아와 마르다의 마음도 생각도 모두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이제는 나사로가 죽었다는 것도 알고 계셨어요. 누가 예수님한테 말해주지 않았어요. 나사로가 죽었다는 소식을 알려주지 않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나사로가 죽었다는 것을 이미 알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나사로가 이제 죽었구나. 내가 베다니로 가야겠다. 이 일을 통하여 너희의 믿음이 더 단단해질 것이다. 너희의 믿음이 더 굳게 될 것이다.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은요, 나사로가 병에 들었다는 것을 아시면서도 바로 가시지 않으셨어요. 나사로에게 나중에 나중에 가셨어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이런 예수님께 실망하고 원망하고 함께 계시지 않는다고 생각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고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는다고 생각했지요. 그런데 친구들, 슈 하고 부는 바람이 보이지 않지만 우리 곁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도 마리아와 마르다 곁에 계시지 않았지만 그들과 함께 계셨어요. 예수님의 마음은 나사로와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있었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슈, 슈 하고 부는 바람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곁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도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온통 온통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나사로에게 마음이 있었던 예수님은 우리와도 함께 계세요. 그런데 전도사님, 살랑살랑 나뭇잎들이 흔들릴 때, 한들한들 꽃잎들이 흔들릴 때 바람이 있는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우리 보이지 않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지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알려주세요. 우리의 까만 마음 죄를 알게 하시고 우리를 얼마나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게 해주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사랑하는 테바 친구들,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다고 생각할 때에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시고 지금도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믿게 되는 우리 친구들로 자라가길 기도합니다.